동절기 기간 공사가 정지된 농산물 공동가공센터 건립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부터 공사를 추진하다가 혹한기 부실공사 예방과 안전시공을 위해 정지됐으나 이달 이일부터 본격적으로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부지 육천칠백육십이 제곱미터에 이십일억 오천만 원을 들여 지상 이 층 팔백팔십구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되는 농산물 공동가공센터는 전략식품가공실, 소량가공 및 창업보육실, 제품검사실 등의 시설을 갖춥니다. 또한 공사는 삼십 퍼센트가량 진행됐으며 유월 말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농산물 공동가동센터는 가농식품 가공기술 또는 아이디어는 있으나 가공시설을 갖추지 못한 농업인이 가공식품 시제품 및 판매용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설비가 구축돼 농업인들의 기대가 자못 큽니다. 아울러 농업 육 차 산업화의 활성화를 위한 수요자 중심의 창업보육 교육도 지속적으로 추진할 방침입니다.